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예, 쥐었다 폈다.
아이고.
옆에서 걸리셨네요, 선생님.
예.
이 상태에서 한번 펴보시죠, 선생님. 예, 그렇게 해서 살살. 예.
되네.
예, 이제 피기가 어려우시죠, 선생님, 이게.
처음이에요, 오늘. <laughs> 아침부터 그러더라고요.
예. 아, 예, 이제 간신히 피셨습니다, 이제.
네, 아침부터 그러더라고요.
예. 아프셨습니까?
괜찮았어요.
예. 짚어 내려가는 소리는 아시죠, 선생님? 예. 자, 주먹 한번 꽉 쥐어보십시오. 꽉 쥐셨다가요. 보통 이 정도면은 선생님, 이 정도면은 저기 락킹이 됐었잖아요. 펴보십시오. 락킹 되십니까? 안 되시죠? 자, 쥐었다 폈다 한번 해보십시오, 선생님. 쥐었다가 폈다가, 쥐었다가 폈다가. 걸리는 거 있으십니까? 예, 잘 됐습니다, 선생님. 벌써 그냥 끝나버렸는데요. <laughs> 되게, 되게 시원하시죠? <laughs> 선생님, 이거 손 한번 움직이는 거 보셔도 됩니다. 이 상태에서, 자, 피 때문에 그런데, 좀 쥐었다 폈다 해보십시오. 쥐었다 폈다. 예, 쥐었다 폈다. 이제 되시죠? 예, 확인하셨습니까? <laughs> 예, 됐습니다. 오케이.